안녕하세요. 삼각필통입니다. 삼각필통 제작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지퍼가 제가 지금 기성품을 쓰지만 실제로 나가는 건 3호 지퍼 나갈 겁니다. 3호 지퍼 하지와 상지를 붙여 주셔야 되는데요. 이게 지금 20cm 거든요. 길이가. 그러니까 20cm 안쪽에다가 여기 하지와 상지 길이 끝까지 해가지고 이게 20cm가 돼야 됩니다. 그래 먼저 그렇게 이제 하지와 상지를 붙여주시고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뒤에 이거 남을 겁니다. 뒤에 남는 거는 그대로 남겨두세요. 이렇게 꼬리를 남겨두셔야 됩니다. 이 꼬리를 본딩 하셔가지고 이렇게 본딩해 붙입니다. 그런 다음에 가운데다 목타 한번 치시고요. 4땀 정도 치시고 바느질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손잡이가 될 거거든. 나중에 닦고 할 때 손잡이가 됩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부착을 할 겁니다. 저기 다 부착하시고 그 다음 바느질을 이렇게 하세요. 바느질을 하실 때 열고 바느질 하셔야 됩니다. 열고 그 다음에 본딩을 가쪽으로 3mm씩, 옆판도 3mm씩 본딩 하셔가지고 이 옆판에 정확하게 접어 가지고 가운데 점 찍으시고요. 또 이 옆판도 정확하게 접으셔 가지고 요 센터에 점 찍으세요. 그래가지고 본딩 한 다음에 이 점과 점이 먼저 만납니다. 점과 점을 먼저 만나게 해주셔야 여기에 센터가 딱 잡히는 거거든요. 아니면 필통이 삐딱해지기 때문에 이렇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요거 집게를 한번 고정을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끝을 여기 맞추세요. 맞출 때 요 꼬리가 나올 겁니다. 이 꼬리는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끝을 살짝 접어주세요. 이게 이제 개구리 접기라고, 원래 지퍼 끝을 할 때는 요래 한 번 더 접어가 한 번 더 펴는데 그렇게 하면 너무 두꺼워지기 때문에 바느질이 힘듭니다. 한 번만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시고 요 끝을 여기에 맞춰서 본딩해가 부착합니다. 그리고 나가고 이 삼각형이 딴 거 있죠. 모따기 돼 있는 건 이렇게 접으세요. 접어가 마주치게 만나게 해가 끝을 이렇게 쏙 끼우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해주시고 옆판도 마찬가지, 옆에도 마찬가지, 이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해서 옆판 바느질, 또 이쪽 바느질 해주시고 그렇게 하면 끝나는 겁니다. 이거는 먼저 이거는 조각수가 3개입니다. 본판하고 옆판 2개입니다. 엣지코트는 위에 바느질 하기 전에, 위에 지퍼 달기 전에 엣지코트 먼저 해주시고, 나머지는 부착되는 거는 부착시킨 다음에 바느질까지 끝난 다음에 엣지코트를 양쪽에 발라주시면 끝나는 겁니다. 나중에 손잡이가 저희가 나갈 건데요. 이 지퍼에 D링 지퍼에 지퍼 풀러 손잡이가 나갑니다. 그때 그것도 이제 엣지코트 발라주시고 위에 손잡이 달아주면 훨씬 예쁜 모양이 됩니다. 이상입니다.